어, 여기 던전 하나 있죠. 들어가 볼게요. 모래동굴.
Even the ancient guardians of Morterathin bow to my blade.
아, 제 캐릭터 많이 세졌어요. 유물도 많이 모았고, 그때 한 번 죽은 이후로, 예, 아직까지 안 죽고 있어요. 이거 밟는 거 이거 계속, 예, 밟으면서 가고 있어요. 아마 지금 여기 문 닫혀 있는 거, 여기 벽 있죠, 이거. 이거 열게 하려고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예, 여기도 있죠. 예, 밟아주고, 어, 붕붕붕붕 이러면서 뭐 열리죠, 이렇게. 예, 열렸죠. 철광맥? 뭐야? 레벨, 요구 레벨이 백이십오라고? 와, 씨. 나 이제 이십칠인데 장난하나. 어, 이거 왜 안 열렸어? 어? 어디 안 밟은 게 있나? 어, 돌아볼게요. 다 밟은 것 같은데? 아, 저기 여기 하나 있네. 아, 여기, 여기. 오케이. 열렸어요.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이 층 갑니다. 오, 쌍절곤. 오케이, 쌍절곤 얻었습니다. 유물, 나이스. 어우, 좋아요, 좋아. 덤벼라! 오다! 오다! 우와허! Oh yeah, oh yeah. 우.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어, 좋아, 좋아. 어허. 어허. 아싸, 다 와라, 다 와, 씨. 다 덤벼, 씨. 우후. 예. 와, <laughs> 쟤 끌고 다니는 거 봐, 씨. 야, 대박. 얘네가 공격 한 번씩만 해줘도 겁나 세지겠다, 씨. 넘어갑시다, 다음 맵으로. 모스아라팀 사막? 예, 가볼게요. 다 모여, 다 모여. 다 모여, 그냥. 한 번에 다 싸우자.
그렇지. Come on, come on. 잠깐만. 뭐가 이상하다? 나, 내가 구한 죄수 다 어디 갔어? 죄수들을 포탈까지 인도하라고? 어? 아, 아까 죄수 겁나 구했는데? 포탈로 안 들어가서, 아, 다음 맵으로 넘어가면 안 되는가 보다, 저거. 아. <laughs> 아, 짜증나네. 근데 여기도 죄수 있으니까, 예, 여기서 구해가지고 넣어볼게요. 어디로 내려가야 되는데? 테스트 한번 해보자. 너 와봐. 이 포탈로 들어가야 되나? 여기 와보세요. 다시 넘어가 볼게요.
All the wisdom is yours.
그 전 맵으로. 아닌데? 이상하다. 어떤 포탈로 데리고 가라는 거야?
Fear my wrath.
여기로 데리고 가야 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죄인을 여기 waypoint로 넣어야 돼요. 아, 됐어, 됐어. 예, 퀘스트 완료했어요. 계속 진행할게요. 휴? 어, 은빛 갑옷? 아싸. 유물 하나 더 얻었어요. 어, 음유시인? 퀘스트 있죠. 오케이. 발견한 기타? 어, 기타를 발견해야 되나봐요. 어, 여기 있다, 기타. 띵리링. 바로 갖다 주고. 오케이. 오, 뭐야, 뭐야. 오케이. 어, 사탕 박살망치? 뭐야. 써볼게요. 사탕 박살망치. 오! 오, 나 이거 쓸래. 오케이. 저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게 좋거든요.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기 들어가 볼게요. 잊혀진 도시. 레벨 일.
Fear my wrath.
오오오. 와, 쟤네 그거 쓰네. 끌어들이는 거. 쇠사슬로. 오, 좋아, 좋아. 유물 또 얻었어. 방패. 좋습니다.
나갑니다. 끝났네요, 이 던전은.
Join me or die.
이번에 저기 위에 또 하나 있죠. 가볼게요. 여기 들어갑니다. 피라미드 일 층.
Join me or die.
Go go! 야, 피라미드 들어왔습니다. 아, 죄인 퀘스트 저 끝내놓고 와야겠다. 애들 계속 나와. 저 이거 마을 가서 퀘 완료 좀 하고 올게요. 안 되겠다.
Make.
퀘 완료를 안 했더니 계속 떠 있어가지고 애들이. 오케이. 어, 저것도 뭐야. Nice. 유물 또 받았고, 아이템도 다 팔았고, 다시 갑니다.